어, 생리통 너무 심해요. 이제 약 안 먹었어요. 이런 분들이 태반이에요. 약 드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니티 정원장입니다. 네, 오늘 생리통, 그리고 그 중에서도 진통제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어, 생리통 너무 심해요. 이제 이런 분들 많습니다. 약 안 먹었어요. 이런 분들이 태반이에요. 그거 계속 먹으면 안 되잖아요. 라고 얘기하세요. 보통은 생리통 왔을 때 약 드셔야 됩니다. 참으면 그게 더 힘들고 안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관절염이다. 몇 년을 소염 진통제를 드십니다. 예, 이런 분들은 예, 진통제의 부작용 그리고 이제 효과, 내성 이런 거를 고려해야 됩니다. 하지만 뭐 한 달에 한 이틀 이렇게 드시는 경우에서는요, 장기적으로 일 년 내내 몇 년을 그렇게 드시더라도 그 진통소염제의 만성적인 부작용이 잘 오지 않는다. 약물의 내성이 그렇게 발생하지 않는다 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걱정 때문에 약을 먹지 않았다면은 이번 생리부터라도 더 이상 이렇게 참지 말고 약을 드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시중에 가보면은 뭐 병원에 오셔서 처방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은 사실 그보다는 아, 저 생리통인데 진통제 주세요. 그러면 이제 약사 선생님들이 약을 주실 거예요. 아니면 드시는 약 있으세요? 하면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약을 먹기는 먹었는데 한 시간 지나고 나서도 전혀 반응이 없다. 그러면 그 약은 나한테 안 맞는 약입니다. 효과가 없는 약이에요. 그럴 때는 다른 약으로 바꿔야 되고요. 삼십 분 지났는데 통증이 좀 덜해지긴 했어요. 근데 계속 아파. 이제 그럴 때는 하나를 더 드셔야 됩니다. 약이 반응은 있지만 나한테 용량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적절한 용량을 찾아주셔야 되고요. 이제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 내가 좀 이번에 생리가 올 것 같아. 아, 왠지 뭔가 컨디션 좀 다운되고 기분도 조금 이제 우울하고 배도 조금 아프고 몸도 좀 붓는 것 같고 얼굴에 뭐가 막 나고, 이거 이제 월경 전에 직전의 증상이죠. 아, 그러면은 일단 드세요. 아, 생리통이 심해지면 그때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생리통이 오기 전에, 생리통이 오기로 하면은 점점 점점 심해지지 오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거는 없을 거라고 다 아실 것 같아요. 온다 싶으면 그때 드셔야 됩니다. 보통 진통제는요, 하루에 세 번 또는 하루에 네 번 복용 주기가 되어 있고 가능한 그 시간을 맞춰서 그냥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왜 아플 때까지 참지 말고 아, 아프려고 하면 먹으라고 하시냐 이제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 이유 잠깐 설명드리면요, 이 진통제 성분은 자궁에서 통증을 만드는 그런 물질이 있어요. 통증 물질은 일단은 몸 안에 딱 생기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통증을 막을 수가 없어요. 진통제라는 것은 이 통증 물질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이제 그런 성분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조금 미리 먹는 것이 진통 효과가 좋다. 이렇게 반대로 말하면 나한테 효과가 있는 진통제라고 하더라도 이미 통증이 아주 심한 상태에서 먹게 되면은 진통제는 나한테 효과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예, 시기, 용량, 종류 이가 세 가지가 다 중요하다, 이 말씀을 두 번째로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진통제로 조절될 수 있는 굉장히 흔한 일차성 뭐 생리통, 원발성 생리통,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예, 다음에는 조금 더 다른 이제 언제 산부인과에 와야 되고 생리통 중에서는 어떤 게 진짜 문제가 되고 이제 이런 얘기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트리니티 정원장이었습니다.